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오늘 증시도 조금 힘이 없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오늘 또 화이팅! 오늘 코스피는 0.4% 하락으로 소폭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고 상승도 하락 종목보다 조금 적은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 와중에 매도는 조금 나쁩니다. 개인 매수, 외국인 기관 매도, 연기금 눈치 보기. 그렇다면 연기금 뭘 사고 있나 봤더니 삼전, 포스코 퓨처엠, SK하이닉스, LG화학, 한국항공우주, 아모레퍼시픽, 코스맥스, 하나금융지주를 매수합니다. 그 반면 코스닥은 0.3% 상승으로 조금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상승과 하락 종목은 비슷합니다. 환율은 1.3원 올랐습니다. 1335.3원. 그리고 어제 좋지 않았던 미국 오늘 또 소폭 하락 중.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2천억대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딱 10시 반부터 쏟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아마도 중국장이 좀 안 좋겠구나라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상해와 항생 장 초반부터 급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장 막판에는 다시 올라왔으면 좋겠네요. 주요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제 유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정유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그 반면 항공주가 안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주요 섹터 중 하나는 바로 비만 치료제 그리고 AI 치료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동제약, 일동홀딩스 비만 당뇨병약 임상 승인 소식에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. 시가총액 상용들은 하락이 대부분. 오늘 강한 섹터는 비만 관련주, AI 의료 관련주, 그리고 유가 관련주와 로봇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그 반면 약한 섹터는 반도체 관련주, 항공 관련주, 그리고 전선 관련주가 나쁜 흐름을 나타냅니다. 마지막으로 연시 기준 외국인 매수해보자면은 삼성전자, 금양, 현대로템, 현대차, 영풍제지, KB금융, SKC, LIG넥스원, 우리금융지주, 신한지주를 매수합니다. 바이요!